안녕하세요. 연변생각 연취현 변호사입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laughs> 대한변협 인증 형사 전문 변호사입니다. 그래서 형사 사건을 좀 많이 하는데 어, 사실 일반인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몇 가지 간단한 것들 좀 말씀드리면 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까 싶어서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고소하는 법이요. 고소는 일반 경찰서 가셔서 이렇게 고소장 쓰셔도 돼요. 쓰셔도 되는데 문제는 굳이 왜 변호사를 찾느냐? 아, 지금 요새 이제 경찰들 사건이 굉장히 많아요. 검경 수사권 독립으로 인해서 경찰분들이 수사권, 수사 사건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범죄 사실 구성 요건이 제대로 정리가 안 되어 있으면 일반 민원으로 넘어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고소 사실 정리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변호사의 도움을 좀 받으시길 권장드리고, 경찰서에서도 사건 접수하시고 고소는 가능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변호사랑 상담하시고 고소장만이라도 작성을 도와달라고 하세요. 그렇게 하셔가지고 내가 정말 억울하신 일 있으시면 어, 고소장이라도 작성하셔서 제대로 된 구속요건을 가지고 범, 접수하시고, 그 다음에 뭐 하시냐면 경찰서에서 고소인 조사를 한번 합니다. 고소인 조사 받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상대방 이제 피의자라고 부르는데 범죄 혐의자, 나한테 피해를 입힌 사람 조사가 이루어지니까 그런 절차를 기다리셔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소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다만 이제 내 사건을 정리하는 게 어려우시죠. 내가 어떤 증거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사실관계를 하는지 그 내용을 정리하시는 과정이 오히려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아, 예상치 못하게 고소를 당하셨을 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느냐, 요 말씀을 드릴게요. 고소뿐만 아니라 이제 경찰에서 연락 왔을 때 많은 분들이 당황하셔서 이때 대응, 초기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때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이제 전과가 없으신 분들. 우리 너무 안타까운 게 전과가 없으신 분들은 뭐 명예훼손, 뭐 아니면 사이버 명예훼손 이런 것들도 그렇고 어떻게 너무 당황하셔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요. 내가 다 사실을 인정하고 어, 담담하게 뭐 가겠다라고 하시면 그냥 경찰 가서 조사 받으시면 됩니다. 네, 큰 범죄 아니시면, 어, 전과 없으시면. <laughs> 네, 그렇지 않고 겁이 나시면 이제 저희 변호사들을 바로 선임하시면 가서 이제 수사 할 때 같이 참관을 해드려요. 인권 침해 없도록, 그리고 범죄에 불리하지 않도록. 그래서 경찰에서 연락 받으셨을 때 사실은 즉시 상담을 받으셔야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사건 대응은 초기부터 변호사랑 같이 하시는 게 비용도 가장 절감하실 수 있고 피해도 가장 적게 당하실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변호사한테 몇 분 상담을 받으셔가지고 나랑 가장 잘 맞는 변호사를 선임을 하시거나 아니면 조언 받으신 걸 기초로 어, 피의자 조사를 받으시고 그 상태로 이제 경찰 단계에서 사건이 끝날 수도 있고 이제 검찰로 넘어가서 법원 단계로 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경찰 단계에서 경찰이 연락이 왔을 때 벌써 변호사랑 상담을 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말씀드렸다시피 요새 변호사 상담료가 많이 낮아졌기 때문에 내가 어떤 범죄 사실이 있고 어떤 증거가 있고 어떤 억울함이 있는지 나의 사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고 어, 그리고 경찰에 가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꼭 같이 가시지 않으셔도 변호사 상담 한번 받으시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laughs> 변호사로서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제 피해자로 진술을 하시게 되는 경우에도 변호사들이 같이 동석해 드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무서우신 경우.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증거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경찰서에 가실 때 그 증거를 갖고 가셔야 돼요. 제 핸드폰에 다 있으니까 보여드리면 되지. 그거 이제 경찰에 가가지고 하나씩 보여주고 경찰에 이거 다 일일이 확인, 확인하고 하는데 시간 꽤 걸리거든요. 가능하시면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는 증거들을 다 이제 문서로 만드세요. 핸드폰 뭐 카톡이 있다 그러면은 이거 다 출력하셔가지고 캡처하셔가지고 그 프린터로 출력하셔가지고 유리한 거 다 가지고 가셔가지고 그날 경찰서에 제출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경찰서에 가실 때 꼭 팁은 신분증, 그리고 도장, 안 그러면 이제 인주를 다 찍으셔야 되니까 아, 도장 챙겨갖고 가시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요런 것들 이제 기초 상담할 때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내용 중에 하나고요. 또 다른 거는 탄원서 어떻게 쓰느냐고들 많이 문의하시는데요. 탄원서는 음, 사실 특별한 양식이 있는 건 아니고요. 다만 이제 동일한 문체로 동일하게 쓰는 것보다는 탄원서를 왜 받는가에 대한 취지를 말씀드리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탄원서를 한 장도 못 내신 피고인들이 조금 더 불리하실 수 있는데, 이유는 이분을 용서해 드렸을 때 사회 복귀해서 사회에 의지할 사람이 한 명도 없다. 그러면 조금 음, 또 범죄의 유혹에 빠지기 쉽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사회 유대관계가 끈끈한 사람이 아무래도 범죄를 덜 저지를 수 있겠다. 그런 취지로 탄원서가 많이 들어오면 어, 좀 더 용서해주기 쉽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제가 판사라면 그럴 것 같습니다. 그냥 많은 사람들이 용서해달라고 해서 그냥 그렇게 되는 건 아니고, 이 사람이 사회적으로 관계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면 범죄에 빠-, 유혹에 빠질 가능성이 좀 낮다는 취지에서 탄원서를 요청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사람 원래는 성실하게 살았고 좋은 사람이다라는 내용이 적혀있는 탄원서가 다만 이제 본인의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 같은 것과 같이 들어가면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처벌 불원서나 합의서의 양식에 대해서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사실 이거는 이제 포털에 치시면 많이 나와 있긴 해요. 처벌 불허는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표시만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어, 특별히 뭐 법원 어디 가서 양식을 받아서 하셔야 되는 건 아니고요. 그 내용이 너무 허술하게 작성되어 있거나 너무 합의금이 낮으면 법원에서 효력이 인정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을 팁으로 말씀드립니다. 사실 변호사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인데 일반 사건 관계자분들, 일반인들께서는 조금 궁금해하시는 간단한 질문들 모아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이외에도 형사사건 이제 언저리에 있으면서 많이 궁금하셔서 모르시는 내용 있으시면은 댓글 등으로 알려주시면, 정말 변호사들은 왜 이런 걸 왜 궁금해하시지? 그래서 답변 못 드리는 내용이 있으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또 답변 유튜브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족 중에 형사사건에 어떻게든 어떤 형태로든 연루되시면 사실 마음이 어렵죠. 그리고 변호사들 만나도 뭔가 시원하지 않은 것 같고, 그래서 도움 안 받으시는 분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변호사들은 또 이분이 무죄인지 유죄인지 어, 이 만나 뵌 의뢰인이 주장하시는 내용과 다른 증거가 사건에 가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단언할 수 없다는 점을 좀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런 점을 감안하셔서라도 변호사가 하는 말씀을 잘 듣고 그 변호사의 말에, 말을 통해서 내가 필요한 정보를 얻는 상담을 받으실 것을 권장드리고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네, 사건 없이 사는 사람, 세상이 제일 좋겠지만 사건이 있으시다면 초기에 변호사 상담 받아보세요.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